오병이어의 기적은 자기 백성을 돌보시고 그리고 자기 백성들을 채우시며 그리고 필요한 양식으로 먹이시는 목자로서 왕으로서의 모습을 보여주신 것이고, 그 이후에 예수님께서 자기 제자들에게 중요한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앞으로 장차 가셔야 할 길이 대접받고 영광을 얻고 로마 정부를 무찌르고 새로운 나라를 건설한다, 그런 얘기가 아니라 오히려 많은 고난을 받을 것이고 종교 지도자들을 통해서 결국에 죽임을 당할 것이다, 이런 말씀을 하셨다는 거죠. 제자들은 지금 꿈을 꾸고 있거든요. 예수님이 왕이 되시면 권력을 한 자리에 잡을 만한 그 기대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십삼 절에 보시면 제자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가 추구하고자 하는 영광을 내려놓고 자기 뜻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쫓아야 된다, 그런 말입니다. 그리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이 십자가는 희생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을 섬기기 위해서 자기 것을 잃어간다면 그러면 오히려 구원을 얻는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팔 일쯤 됐을 때 예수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산에 올라가셨어요. 예수님의 모습이 엄청나게 변화되는 그런 놀라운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제자들이 죽기 전에 하나님 나라를 볼 자들도 있다고 하셨는데 지금 이 광경이 바로 하나님 나라의 실체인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 나라 그 자체인 것입니다. 이때 두 사람이 나타났는데 한 사람은 모세이고 또 한 사람은 엘리야입니다. 예수님이 이 두 사람과 대화를 나누셨다고 하는데 그 대화의 주제가 뭐냐면 앞서 제자들에게 예고하신 대로 모욕과 수치와 고난과 십자가의 죽음이죠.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이는 나의 아들 곧 택함을 받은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예수님의 말. 인자가 고난을 받을 것이다. 죽음에 넘겨질 것이다. 하지만 부활할 것이다. 사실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간다고 하는 것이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우리 주님을 따르는 길이 참 어렵습니다. 정말 제대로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따라가려고 우리가 그 길을 걸어가려고 한다면 반드시 고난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고난의 순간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가끔은 이러한 영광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실체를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격려해 주십니다. 또 우리가 주님을 따르는 길이 이 세상의 가치를 부인하고 때로는 진짜 모욕을 받아요. 욕을 먹어요. 조롱과 수치를 당하며 고난과 죽음의 길을 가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장 영광스러운 길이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이 기도의 자리에서 그 영광의 자리를 확인하고 또 확인하면서 그 생명의 길을 함께 걸어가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